동물처럼 움직여요. 토끼처럼 깡충깡충.
난 토끼야. 나처럼 뛰어봐. 깡충, 깡충. 토끼야, 같이 가자. 깡충, 깡충.
거북처럼 엉금엉금. 난 거북이. 나처럼 이렇게 엉금엉금 기어봐.
거북아, 같이 가자. 엉금, 엉금.
오리처럼 뒤뚱뒤뚱.
나처럼 뒤뚱, 뒤뚱 걸어봐. 오리처럼 이렇게 뒤뚱, 뒤뚱.
개구리처럼 폴짝폴짝.
벌짝, 벌짝. 나처럼 뛰어봐. 개구리처럼 이렇게 폴짝, 폴짝.
애벌레처럼 꿈틀꿈틀. 난 애벌레야. 꿈틀꿈틀. 나처럼 움직여봐.
<laughs> 애벌레야, 같이 가자. 꿈틀, 꿈틀.